저는 러브올 제작자 한상희입니다.
저는 스파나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화장품을 개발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아이가 유치원에 다니면서 주변 엄마들로부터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우리 아이는 뭘 발라야 돼요? 라는 질문이더라고요. 그러고 보니까 많은 화장품이 있지만 실상 엄마들이 믿고 쓸 수 있는 안전한 화장품에 대한 니즈가 아직도 굉장히 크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그 엄마들과 함께 정말 우리 아이, 우리 가족이 안전하게 쓸 수 있는 화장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.
아이들하고 함께 쓸 수 있는
바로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그 간편함이.
화학 성분이나 그 유해 성분에 대한 불안한 마음을 정말로 잘 읽어서
주로 이제 용량, 가격, 향.
아이들에게 딱 발라줬을 때 즉각적으로 아이들 건조함도 잡히는 것과
보습력이 너무 좋아서 그런 증상들이 정말 많이 좋아졌고요.
좋은 제품을 찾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또 권하고 싶어요.
러브올은
우리 가족의 희망입니다.
선물이다.
드디어 만남.
엄마 마음.
러브올은 가족 사랑이자 건강한 아이들의 미래입니다.